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드디어 가을야구 오늘 시작이구요. 와일드카드 요 대진표 보면은 토론토랑 휴스턴이 이제 아메리칸 리그 와일드카드에서 붙는데 일단 이두 팀의 경기 결과를 보고 나서 텍사스가 이제 어, 어디랑 디비전 시리즈를 치를지 그게 결정이 됩니다. 누가 올라오는지 한번 여기까지 심스루데이트 한번 해봅시다. 어우, 토론토가 올라왔어. 휴스턴 졌어요. <laughs> 어쨌든, 투수력이 1등인 토론토인데, 선발진을 보면, 알렉만와 브랜든 우드러프, 호세베리오스, 소니 그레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디비전 시리즈 1, 2차전은 이제 텍사스 홈에서 진행이 되고, 우리는 1선발 쉐인 비버, 이쪽은 2선발 브랜든 우드러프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안타까운 점은, 우리 선발 로테이션 도는 투수들 중에 두 번째로 능력치가 좋은 트레버로저스가 시즌 막판에 부상을 당하면서, 어, 가을 야구에 아예 등판을 못하게 됐다는 거예요. 자, 드디어 비전 시리즈 직행 가을 야구 시작입니다. 야, 우리 상대는 토론토 블루제이스. 지난 2024 시즌 와일드카드 단판 승부에서 처참하게 패배를 당했던 거를 복수할 기회가 왔고요. 어쨌든 와일드카드전에서 얘네 일선발 알렉 마누아를 써먹었기 때문에. 아마도 1, 2차전 동안은 알렉 왕화를 안 만나도 될 거예요. 야, 우리 선발 셰인 비버 16승 7패 평균자책점이 2 9 1이요 WHIP도 1이 안 됩니다. 0.97. 1회 초잘 막았고 1회 말첫 번째 타석부터 무사 1, 2루 찬스가 왔습니다. 경규 시즌 96홈런 204점에 빛나는 에이미 와스니군. 아, 나이스! 돌아라야초구부터 적시타! 무사 1, 3루 흐하하하하하 아, 출발 좋은데? <laughs> 나이스! 고루 성공! 자, 무사 2, 3루 진짜 한 점은 내자, 진짜! 더도 덜도 말고 한 점만! 아, 야! 루킹 삼진! 자, 하지만 우리에겐 폴리쉬거가 있다! 오. 어? 어 a f o 깜짝이야. 하고 속도 보고 골인인 줄알았네데리 씨가 쳤습 뭐야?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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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이루 수가 잡는 건가 했는데 못 잡았고요. 황노준가 득점 성공. 2대 0. 이러면 한점 더? 아, 야. 아 제라드 월시 오랜만에 빅리그 올라와서 병살이네 스포 계속해서 2대0이고요 3회만 야 쥬아! 아니야! 자, 무사 2루입니다 4회초 수비 와얘 3루 가겠다 자 이렇게 1사 3루가 됩니다 이거 어떻게 무실점으로 아 동점! 이회동점 허용 그리고 1 4 2사람루어질수 있는 사 이루어질 이루어질이 사람은 이루어질 수다이어이이어는이 사람은 이는이어질사어는이루어 <laughs> 1 툼도 없이 성진이네자 일단 잘 맞고 있어. 아 그로버크 왜 올라와? 오씨 어, 불안해. 자 팔회까지 3대 2. 자 3대 2한점 리드가 계속되고 있고요. 팔회 말인데 1사 주자 없는 상황이고 이미 가르시아가 올라왔습니다. 아살수 있어 살수 있어. 그렇지. 야, 아 레안타. 아 피치 아웃이다 살았다. 팝타임이 <laughs> 더쇼 포수치고는 그렇게 빠르진 않냐? 우와, 3루 스틸 성공. 자, 1, 사 3루 만들어놨고요. 자, 진짜 도미닉 스미스 3집만 안당하면 되는데. 어우, 볼래. 자, 1, 사 1, 3루. 자, 오늘 멀티히트 치고 있는 코리시거 해결 한번 해주세요. 어! 야, 됐다. 푸징 플라이 무조건 됐어. 가자. 4대 2. 아씨 한점 벌렸다. 한점 차에서 구회 가는 거랑 두점 차에서 구회 가는 거랑 너무 다르지. 자 구회 마지막 수비. 2루탈 맞았는데 홈이든 어, 뭐 어디서든 아웃을 시켰나봐요 자 1차전 승리 김전시리즈 1차전 승리 가져갑니다 쉐인 비버가 그래도 잘 막아줬고 자 바로 2차전 갑시다 우리 이선발로 승격된 션 리드 폴리 저쪽은 내가 대대로 싫어하는 투수 호세 베리오스 자, 디비전 시리즈 2차전 호세베리오스 슬로브를 제가 항상 공략을 잘 못하는데 공신을 똑바로 차리고 해야 될것 같아요 자 오늘 우리 선발 선리드 폴리 트레버 로저스의 빈자리를 잘 채워줘야 되는데 11승 5패 3.54 펀드 됐겠죠 아우 출발이 좋다 아우 출발 너무 좋다 자 우리 1회 3사 범퇴로 맞고 1회 말공격에서는 세드링 벌린스가 리드오프 홈런 날리면서 1대0 앞서갑니다 자 그리고 무사 1루 찬스고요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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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를 못 하겠어. 그구 슬로우 스트라이크 들어왔는데, 쫙 됐다. 파펙트 발라스. 자2루까지 가자. 2루까지 가자. 나이스. 자, 무사 2사운 찬스 이어가고요. 아 도미닉 스미스가 정신을 좀 차려야 될 텐데. 오. 아. 2루 땅골인데, 그 사이에, 부자들 <목소리> 진로 하면서 2대 0 됐습니다. 오늘도 2점 먼저 내고 시작하는데, 어, 3점도 낼수 있을 것 같아요. 1, 4, 3루의 코리시거. 어, 야, 이게. 아우 잡았다. <목소리> <샀다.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연속 땅골 연속, 연속 득점 3대 0 앞서 갑니다. 2대는 되게 좋게 좋게 지금 풀리고 <목소리> 있는데, 아이고, 실점을, 2실점을 했어요. 또 트론토가 3대 2로 또 따라 붙었고요 3회 말 2사 2자 없습니다. 왔다. 이야. 자, 또 똑같은 포스에 안타쳤고요. 또 도루해야지. 호스트 치즈나서 에임이 타율이 어떻게 되는 건가 이게? 대충 8할 치고 있는 것 같은데? 팔아야 된다. 살아, 아이스. 오미닉 스미스 볼넷 골라 나가면서 2-4 1-2루가 됩니다. 이제 타석에는 코리시건데 마음 같아서는 큰거한 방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3회 공격은 여기까지. 아 역전! 불개주랑 케빈 키어마이어가 솔로포 하나씩 날리면서 4대3 역전이 됐습니다. 전브라하다 전부라. 아알레안드로 커크까지 솔로포. 첫 리드폴리 바꿔줘야 될것 같은데. 콤런을 너무 많은 많이, 많이 맞는 지금. 아 이제 5대3까지 뒤집어졌고요. 아 테오스카도 솔로포. <laughs> 아니 왜안 바꿔, 션 리드 폴리를? 얘네 홈런 다섯 방 치신 거 아닌가 지금 이 경기에? 아직도 션 리드 폴리예요 근데 왜왜 왜 이래? 어, 이제 바뀌었다. 바꿨는데 매치 통증이야. 와, 경기가 약간 <laughs> 터진 거 같죠? 팔대3이 됐습니다. 에이, 3구 3구 3구. 아, 이렇게 되고 나니까 퀘버로저스가 정말 아쉽네. 와. 세방비지오 투런 10대 3. 이대3까지 점수 차이가 벌어졌고 아담 심버가 나왔네. r e f t Left. t Got. t Got. Got. g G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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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Got. o t Got. Got. g t 이 도미닉 스미스로 한나네019 19 19대9 19를9 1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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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지금 9기가1이19 19 1에19 19 19이9 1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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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자, 그의 말. 마무리 AJ 미터가 나왔고, 141로. 큰거한 방이면 끝내기 없는 런이고요. 3루타 치면 히포도 사이클인데? 어, 아, 아, 씨, 아, 이거나. 아, 좀, 아, 야, 보미닉 스미스한테 3런이나 하나 맞아라. 자, 1 4 1 1루에 보미닉 스미스. 뭐야? 아, 돌아와. 아. 야, 이거 약간, 바가지 않다 되는 거 아닌가 했는데, 우익수한테 잡혔고, 2413이 코리시거입니다. 아, 코리시거. 오! <laughs> 우와, 씨, 진짜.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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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코리시거야. 어? 진짜 사그라, 이제. 이야. 아, 너무, 뭐, 할 말이 없네. 야 이건 진짜... 벌써 역사상 이런 끝내기 홈런은 또 있었을까, 이게? <laughs> 토론토 감독은 지금 무슨 심정일까요? 와, 아, 그리고 이게 그냥 홈런도 아니고 그냥 맞자마자 홈런이었어요, 이게 8회에 6득점을 올리고 9회에 끝내기? 10대3 경기를, 그죠? 8, 9회만 몰아붙여서 12대10 야, 2차전을 이렇게 이깁니다, 디비전 시리즈. 이렇게 이제 한 경기만 더 이기면, 우리가 이제 챔피언십 시리즈로 나갈 수 있는 상황이 됐고, 3차전인데 역시, 토론토는 1선발 알렉 마노아가 나오고, 텍사스는 왕년의 텍사스의 1선발 존 그레이가 나옵니다. 토론토, 여기 이름 무슨 로저 센터인가? 그러니까, 토론토 홈 구장으로 왔고요 3차전까지 그냥 끌어 담아서 싸게싸게 싸게 올라가자 아, 토론토의 1선발 알랭 마누아 지난 시즌에 이제 우리가 알랭 마누아한테 털리면서 와일드카드에서 패배를 한 거였는데 이번 시즌 와일드카드에도 알랭 마누아는 출전을 해서 휴스턴을 이기고 지금 올라온 거예요 자, 첫 번째 타석 1사 1입이다 에이미는 지금 코스트 시즌 타율이 7할 1푼 사이 알랭 마누아가 그렇게 쉽진 않은데 아 이게 스타이겠네 아니야 <laughs> 아닌데 이씨. 오닐. <laughs> 아. 오우 도미닉 스미스 코리시거 백투백. 삼대일 앞서갑니다. 불개주고 솔로포. 양팀 합쳐서 지금 홈런 세 방이 나왔고 3대일 앞서갑니다. 아 도미닉 스미스가 나도 칠수 있다 약간 그런 느낌이고 지난 2 차전 끝내기 홈런에 이어서 코리시거는 연타석이죠 지금. 자, 두 번째 타석 1사 주자 없습니다. 야! 나도 한 방? 나도 한 방? <laughs> 아이고 크게 넘어갔다 4대1 야벌 포스트 시즌 두번 음, 쪘네 야 이제 그만 내려가라 알렉 만누아 다음 시즌 준비해 다음 시즌 석점차 다시 석점 차가 됐고요 아니 마음을 놓을 수가 없어 근데 아직 3회만 아 This guy is 아하. a big contributor, and that's a base hit. So they get m to... 아, 무슨 이거? 와, 이건 또 뭐야? 안타 안타 안타? 볼레 안타. 4대4 동점이 4 됐습니다. 아, 1사1 2루아 2. 좋아 좋아 좋아. w a t drifts towards it. 도못 뛰지? And there are two outs. i s next p 아 야, 볼레 안타를 또 했어 거기서. 아니 존드레이 실실점. 2차전 때도 그렇고, 우리 선발이 털리면 좀, 불펜을 돌려야 되는데, 불펜을 올릴 생각을 안 하네, 그럼. 왔다! 아. 아, 제대로 컨택이 안 됐어요. 공건수플라이 응, 자, 이제, 우리 공격 3번 남았는데, 한 번이 그냥 끝났네. 아, 투런, 켈스판 택. 그대 사가되고요. 자, 이제 다시 또 8회가 왔습니다. 2차전 8회 때는 에임이 투런으로 시작해서 10대3을 따라잡긴 했는데, 쑤아! 갔나? 안나 멀티했나? 2대 5가 됐고요 2차전 8회랑 비슷한 상황이긴 한데 아, 문제는 지금 아웃카운트가 2개가 잡혀있다는 거 이번 건 사실 그렇게 잘 맞진 않았는데 이제. 포스트 시즌 벌써 세 번째 홈런이 넘어갑니다. 마지막 공대. 한자범채. 아, 3차전은 투혼포가 적어갑니다. 너무 가슴 아픈 역전패를 당했고요. 아, 이제 시리즈 2승 1패. 4차전에서 선발이 어떻게 될지가 궁금한데 우리는 어쨌든 제레이터가 나오면 되거든요. 아, 제레이터를안 쓴다고? 3 선발 체제로 간다고. 어쨌든 예고된 선발은 체인비버가 3일만 쉬고 나오는 걸로 돼 있거든요. 토론토는 4선발 체제로 가고. 그죠? 4선발인 소니 그레이가 지금 예고가 돼 있습니다. 자, 디비전 시리즈 4차전입니다. 자, 우리한 번만 이기면 챔피언십 시리즈 진출인데. 급한 건 토론토인데 마운드 운영은 텍사스가 지금 급하게 하고 있어요. 자, 소니 그레이가 토론토 오늘 선발입니다. 자, 에임이 현재 6-8대 타율이고요, 포스트 시즌에서. 첫 번째 타석, 1-4-1로. 천재 트런. 포스트 시즌 4경기에서 홈런 네 방. 오늘 끝내자, 오늘. 자, 이러면 이제 우리 쉐인 비버도 어깨가 한층 가벼워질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어, 야, 저 누구니, 케네디야. 이번 타자님께서 쿠안 날리고 왕. 아직 5대 0으로 앞서갑니다. 5대 0도 안심을 하면 안 돼요. 아직 4 회밖에 안 됐기 때문에 뽑을수 있을 때더 많이 뽑아놔야 되는데. 야, 아, 야, 이게 2. 왜 이러냐. The the 아, 케인 비버가 3일 쉬고 나왔는데도 그래도 4회2 사까지 지금 무실점으로 잘 막고 있고요. 됐어 됐어 자 일단 i 인 비버 the 무실점 6회초 선 l d w h 야 t h i 지그 n e is in the backfield. 어 h i s one is 타 n the b a c k f 미 e l d 스 h i s one is i 미 the 자, 무사 1 3우되고요 자, 코리시거. 어, 들어가! 나이스! 자, 병살은 안 됐고, 추가 득점 나옵니다. 6대0. 자, 쉐인 비버가 지금 6회까지 무실 점. 야, 이거 잡을 수! 이로이로 호싸우! 나이스! <laughs> 웃당 s 아 이제 포기해라. 프론토야. 아 7회초 다섯 번째 타석 돌아왔고요 추악! 1 2루간아 아. 오우씨 잡았어. 이것이 살아있는 중공마의 모습이 아닌가. 인간 중공마 해반디지오. 오, 좋은 수비 뒤에 타격 장면까지. 오, 이거 봐. 인간 중공마. 홈런 날립니다. 헤반비지오. 에이미 안타성 타고 잡아내더니 바로 돌아온 타석에서 홈런 치고. 자, 이제 그만 줘 점수. 오. 구리론. 구대햄피 시리즈 우리 상대는 누가 될까요? 햄파베이겠지 구회초에 9대1로 앞서가고요. 1사1로 오늘 여섯 번째 타석입니다. 아담 심버가 또 나왔고. 이상하지만 뭐 네가 축구폼은 이상하지만요. 갔어요. 이야 디비전 시리즈 꼼만 <목소리> 나갈게아 11대1 지난 시즌 와카에서 토론토한테 진걸 뭐 완벽하게 지금 복수를 하고 있습니다. 박살을 내고 있어요. 자 이렇게 디비전 시리즈 3승 1패로 토론토 꺾어버리고 챔피언십 시리즈 진출합니다. 아니 쉐인 비보3일씩고 나왔는데 얘를 관투을 시켰나봐 우리 감독님은 생각이 있는 걸까? 3선발 체조를 돌리는데 얘를 완투를 시켜? 10점 차나 난 경기에서 뭐알 수는 없지만 이겼으니까 일단 덮고 갑시다 아 봅시다 콩그레이추레이션스 레인저스가 아메리칸 리그 디비전 시리즈에서 이겼다는 거고 템파베이가 올라왔네요 그죠? 아메리칸 리그 챔피언십 시리즈를 템파베이 레이스랑